오늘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을 근거해서 복음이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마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마가복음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은 공관 복음 가운데에서 가장 먼저 기록이 되어진 복음서입니다. 물론 천칠백육십사 년에 요한 야코프 그리스 바흐라고 하는 신학자가 두 복음서 가설이라고 하는 내용을 가지고 마태복음이 가장 먼저 기록이 되어지고, 그리고 또한 이를 근거해서 누가복음이 기록이 되어지고, 그리고 마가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기초해서 그 요약본, 요약본으로 마가복음을 기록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그리고 천구백육십사 년에 윌리엄 팔머라고 하는 신학자에 의해서 전 세계에 많이 널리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기록되어져 있는 복음서라고 인정하고 있고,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에이디 육십오 년에서 육십구 년 사이에 기록되어져 있는 최초의 복음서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마가는 누가와 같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았지만 사도 바울과 베드로와 아주 가까운 사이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마가복음의 저자로 알려져 있는 이 마가는 요한 마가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요한은 유대식 이름이고, 그리고 마가는 로마식 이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마가를 골로새서 사 장 십 절 말씀에서 자신의 이 복음서에서 마가를 바나바의 사촌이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한 이 마가는 일 차 전도 여행 가운데에서 바울과 조금 문제가 있었던 인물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전도 여행을 할 때에 그 여행 가운데에서 그 여행을 함께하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던 인물이 바로 이 마가입니다. 그래서 이 차 전도 여행을 계획하면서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이 일로 인하여 서로 심하게 다투게 되어지는데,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바울은 안 됩니다, 마가를 데리고 갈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논쟁이 기록되어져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바울은 골로새서와 빌레몬서를 기록할 때에 이 마가를 등장을 시킵니다. 이 본문들을 우리가 근거해서 보면 마가와 사도 바울은 이제 이 이후에 화해를 하게 되어졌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자신의 목회 서신의 마지막 부분이었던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의 말씀에서 디모데에게 마가를 데리고 오라 라고 하는 기록을 보면 사도 바울 또한 마가를 가까이 했던 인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마가는 사도 베드로에게도 아주 가까웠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사도 베드로는 마가를 자신의 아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보 앞면을 참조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아멘. 사도 베드로 또한 마가를 아주 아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마지막 일생 가운데에서 마가를 가까이 했던 것처럼 사도 베드로도 마가를 가까이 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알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마가의 삶 가운데에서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이 어려움의 시작점을 보면 에이디 육십사 년 칠월 십팔 일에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데, 이로 인하여 네로는 피해 학살이라고 불리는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로 인해서 에이디 육십사 년 말이나 육십오 년경에 사도 바울이 참수형에 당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또한 에이디 육십오 년경에 사도 베드로 또한 순교를 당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마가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을 직접 목격했거나 그리고 예수님을 증거했던 베드로와 그리고 사도 바울의 죽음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또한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복음을 증거하고자 하는 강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그 자신의 사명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가는 마태나 누가와 달리 아주 짧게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기록을 하면서 이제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이렇게 자신의 복음서를 기록을 하면서 자신의 복음서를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부분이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팔 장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 그 배경은 갈릴리고, 그리고 이 갈릴리 지역에서 예수님의 사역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육 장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을 배경으로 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해당이 되어지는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십 장 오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 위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성을 통하여 마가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하는 이 내용이 어떻게 성도들에게 전파되어지고 있는지를 설명해 가고 있습니다. 복음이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자신의 공동체에게, 그리고 이 서신을 읽고 있는 귀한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마가복음을 읽다 보면 중요한 마가의 신학적인 입장을 발견하게 되어지는데, 마가는 예수님은 누구인가라고 하는 질문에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반면에 마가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정의하면서 우리들이 예수님을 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정의해야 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역을 통하여 마가는 지속적으로 예수님의 수난을 예언하게 되어지고, 이 수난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은, 그리고 그 부활의 사건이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십 장 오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마가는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걸어가시는 그 여정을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걸어가시는 그 길 위에서의 모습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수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다고 하는 이 사건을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 구 장 삼십일 절, 십 장 삼십삼 절의 말씀에 세 번을 기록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자 마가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록, 기록하면서 이 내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곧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자신의 제자들에게 어떻게 가르치고 계신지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하고 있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은 이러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복음이란 무엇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소식으로 들리시고 복음을 어떻게 정의하시고 나아가고 계십니까? 이 복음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구약적 배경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면 복음의 의미를 조금 더 깊이 있게 깨닫게 되어집니다. 복음을 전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헬라어로 바꾸어 보면 유앙겔리온 또 유앙겔리조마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어가 구약 성경에서 사용이 되어질 때는 전쟁의 이 싸움 가운데에서 승리한 팀이 우리가 이겼다라고 하는 이 소식을 자신의 공동체에 전할 때 유앙겔리조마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 시대에서 복음, 유앙겔리조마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 가운데서 승리의 소식을 전할 때 사용되어지는 단어입니다. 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의 말씀을 보면 사울의 죽음으로 사무엘상이 끝이 납니다. 사울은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 가운데에서 크게 패하게 되어집니다. 이때 사울은 블레셋 사람의 활 쏘는 이 군사가 쏜 사, 이 활에 의해 중상을 입게 되어지는데, 그러자 자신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렇게 명령합니다. 칼을 뽑아 나를 죽여라 라고 명령을 하는데, 이 무기를 든 자가 이 명령에 따르지 아니합니다. 그러자 사울은 자신의 칼을 뽑아 자신의 목숨을 끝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자신의 무기를 든 자도 또한 사울의 죽음을 보고 자신의 목숨을 끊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전쟁이 끝났고 하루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죽은 자들의 이 전리품을 취하려고 이 전쟁터에 다시 오게 되어졌는데 그때에 사울의 시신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자신의 신당과 자신의 백성들에게 이 전쟁에서 우리가 이겼다라고 전파하게 되어지는데, 이 전파되어지는 성경 말씀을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septuagint를 보면 εὐαγγελίζομαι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게 되어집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상 삼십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의 머리를 베고 그의 갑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신당과 백성에게 알리기 위하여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의 땅 사방에 보내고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알리다라고 하는 말이 구약의 사람들에게는 복음으로 들렸습니다. 자, 그러면 구약적 배경에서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쁜 소식, 승리의 소식을 전할 때 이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 세기에 마가는 자신의 공동체에게 유앙겔리온, 복음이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데 그 복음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리고 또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기독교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 행하기를 원하는데 우리에게 복음은 어떻게 다가오고 계십니까? 우리가 복음을 깨닫고 있다고 하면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가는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통하여 복음을 소개하고 있는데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마가는 세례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마가가 요약하고 있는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하나님의 구원의 통치가 임박했으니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믿으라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복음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사용할 때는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복음을 증거하셨으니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믿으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 이러한 입장으로 우리가 복음을 생각한다고 하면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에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을 통하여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자체가 복음이라는 이 전제 아래에서 우리가 마가복음을 읽어 나간다고 하면 예수님의 사역, 예수님의 가르침, 그리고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 자체가 복음이라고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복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계십니까? 그리고 또한 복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계시다는 이 사실을 믿고 계십니까? 만일 우리가 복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고 있다고 하면 우리들은 복음의 핵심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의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복음의 결과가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는지 또한 생각을 해 보아야 합니다. 마가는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하면서 메시아로서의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고소에 대해서 아무런 죄가 없다고 하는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가는 예수님의 고난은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하는 사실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는 이 사실이 하나님의 목적이라고 한다고 하면 우리는 복음의 핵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이 복음으로 인하여 기쁜 소식을 전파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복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한 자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아주 간략하게 그리고 그 핵심의 메시지를 아주 간결하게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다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사도 바울은 복음을 세 단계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죽으심의 목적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내어놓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장사되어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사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복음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복음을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 우리는, 우리들은 복음의 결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들었다고 하면, 우리가 기쁜 소식을 들었다고 하면 이 기쁜 소식을 우리가 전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들은 무엇을 전파해야 합니까? 복음의 핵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전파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복음의 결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전파하는 것이 기독교이고, 그리고 이 사실을 전파하는 곳이 교회이며, 그리고 또한 이 사실을 믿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이 바로 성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이천이십이 년 새해 첫 예배를 드리면서 복음의 핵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라고 전파하고, 복음의 결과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전파한다고 하면 우리들은, 우리 쉴만한 물가 교회는 복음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 우리는 말씀을 증거하는 교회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죄된 성품을 가지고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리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수도 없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도 없고 천국을 상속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 땅에서의 삶이 끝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복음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받아야 합니다. 복음의 핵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믿고 전파하는 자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으므로 우리들은 비록 죄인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이 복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으므로 이 복음은 우리에게 구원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깨달은 자들을 바로 성도라 일컬었고 이 성도들이 함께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 예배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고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의 방법이고 삶의 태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지난주에 우리 쉴만한 물가 교회에 두 가지 원칙을 제시해 드렸습니다. 그 첫 번째 원칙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지켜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예배자의 삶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다고 하면 우리들은 말씀대로 순종하고 예배드리는 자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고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하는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더욱더 힘차게 다가올 것입니다. 또한 쉴만한 물가 교회를 개척하고 이제 첫 번째 성찬 의식을 우리가 행하면서 이 복음의 의미를 깨닫고 이 복음의 의미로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한다고 하면 우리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과 부활의 사건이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전파되어졌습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깨달은 자들에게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졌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쉴만한 물가 교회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